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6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신의 일들과 성령의 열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자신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모든 사람은 사실 태어날 때 영이 죽은 상태로 옛 성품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모든 죄들을 제거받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사람들은 이제 새 성품을 갖게 됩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에게는 옛 성품 하나밖에 없지만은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자신의 본래 성품인 옛 성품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있게 된 새 성품을 갖게 됩니다. 두 가지 성품이 자신 안에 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혹은 죽을 때까지 이 옛 성품과 새 성품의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새 성품으로 옛 성품을 죽은 줄로 여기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육신의 일들에 매이지 아니하고 새 성품에 힘입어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으로 살지 않고 다시 옛 성품에 육신의 소욕대로 살게 되면은 육신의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제 육신의 일들은 분명히 나타나나니 곧 간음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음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질투와 분노와 투쟁과 분열과 이단들과 시기와 살인과 술 취함과 흥청거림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내가 전에 말한 바와 같이 미리 말하노니 그런 짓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 이러한 육신의 일들을 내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는 말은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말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에서 잘라져 버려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천년왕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즉, 통치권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성령 안에서 행하면 육신의 정욕을 이루지 않는다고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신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은 자신의 지성이나 모든 일들을 주님께 맡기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면은 이러한 육신의 일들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나 성령을 통하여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의 사람이 아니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성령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다. 그래서 모두가 사실은 교리적으로는 육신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령 아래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몸의 행실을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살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들이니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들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고난을 받은 것은 함께 영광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상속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기록된 육신의 일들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천년왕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통치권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육신의 일들에는 사람들이 아주 쉽게 지을 수 있는 죄들이 나옵니다. 간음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음욕. 이것은 요즘 현대사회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행해지는 성인들의 합의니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그러한 것들일 수 있습니다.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사람들도 수두룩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이지 않은 이혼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가 다 음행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마저도 간음이라고 말씀하셨고 음행한 연고 외에는 이혼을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와 마술, 원수맺음, 다툼, 질투 이러한 것들 역시 육신의 일들입니다. 지역교회 내에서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다툼과 질투, 분노, 투쟁, 분열 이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특히 무의미한 일들에 분노를 표하거나 자신의 가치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 내에서도 수많은 다툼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성경대로 믿는다는 교회에 출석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이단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신이 불교 중들이나 불교 신자들처럼 우상 숭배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또는 사탄 숭배자들처럼 마술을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저절로 상속받으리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우리 시대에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데 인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지만은 구원받은 이후에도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사는 사람들이 많고 같은 지역교회 내에서도 형제 자매들과 원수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서로를 판단하고 화해하지 아니하고 작은 일에 다툼을 일으키고 다른 사람의 업적과 성취에 대해서 질투를 하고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분노를 표하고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투쟁을 하고 다른 사람과 분열을 하고 성경을 공부한다는 핑계로 하나님께서 제시하지 않은 깊은 것들까지 들어가서 성경의 경계를 넘어서서 이단을 만들어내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육신의 일들이고 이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이러한 것은 사실 살인과 술 취함과 흥청거림과 우상숭배와 같은 죄로 하나님께서는 묶어놓고 있습니다. 우주의 역사에서 처음으로 우주에 들어온 죄는 바로 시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시기한 사탄이 시기심에서 하나님을 대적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사에서 살아갈 때 이러한 시기는 다반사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로 모여진 지역교회 내에서 역시 시기는 다반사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솔로몬의 노래에서는 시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질투는 음부처럼 잔인하니 그곳의 숯은 불타는 숯, 곧 심히 맹렬한 불길을 가진 것이라. 또한 잠언에서는 시기는 뼈를 썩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죽음과 질투와 잔인함, 음부, 불타는 숯, 이 모든 것들이 사랑과 관련된 것입니다. 사랑에는 질투가 있고 시기가 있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에게 경배와 사랑을 받는 하나님을 사탄은 시기한 것입니다. 인간의 옛 성품에서 가지고 있는 이 시기의 근원은 바로 사탄에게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육신의 일들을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지옥불에는 던져지지 않지만은 하나님께 일시적으로 정죄를 받게 됩니다. 즉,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징계를 받아도 자신의 행위를 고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병들거나 약하게 하거나 혹은 일찍 하늘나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본향으로 가는 빠른 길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고도 말씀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행하면은 본향으로 빨리 갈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음행하는 자들이나 우상숭배하는 자들이나 간음하는 자들이나 여자처럼 행세하는 자들이나 남자 동성연애자들이나 도둑질하는 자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들이나 주정뱅이들이나 욕설하는 자들이나 착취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고린도전서에 기록해 놓고 계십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지상에서 자신의 행위로 성취한 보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유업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성취한 보상입니다. 이것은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우리의 유업의 상을 빼앗기게 하는 육신의 일들입니다. 너희가 유업의 상을 주께로부터 받을 줄 앎이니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음이라. 그러나 악을 행하는 자는 자기가 행한 악에 대하여 받으리니 거기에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자신이 교회에 얼마나 많은 돈을 내든지 또는 물질로 누군가를 섬기든지 그 어떠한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이러한 육신의 일들을 하는 사람들은 천년왕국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 상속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욕심 많은 자, 곧 우상숭배자는 누구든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왕국에서 상속받을 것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욕심이 많은 자, 마음에 물질적인 것이든지 혼적인 것이든지 욕심을 부리는 자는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과 동일합니다. 사람들이 제시한 어떤 기준에 맞추어서 도덕적으로 아무리 성결한 삶을 살고 교회 내에서 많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속 깊숙한 곳에 그 일의 동기가 욕심이라면은 그 사람은 곧 우상 숭배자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마음의 동기를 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는 겉으로 드러나는 육신의 일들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욕심을 많이 품는 사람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5절입니다. 열심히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미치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와서 너희를 괴롭게 하거나 혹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며. 마음속에 쓴뿌리가 나오면은 이 쓴뿌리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더럽히게 됩니다. 이렇게 더럽혀진 자들은 더러운 자가 되는 것이고 이러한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의 젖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의 마음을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에서는 속된 자였습니다.
음행하는 자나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권을 판 에서와 같이 속된 자가 없도록 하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 후 그가 축복을 유업으로 받으려고 했을 때 거절당하였으며 눈물로 간절히 구하였지만 회개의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에서는 육신의 일들을 상징하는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에서와 같이 속된 자가 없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육신의 일들과 대조되는 성령의 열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그러한 것을 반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결코 인간의 힘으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모든 죄를 씻음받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먼저 자신의 욕정과 정욕이, 즉 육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상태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 안에 사는 것이 자기 자신이 아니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기독교계에 있는 수많은 종교인들은 구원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자신의 육신의 노력을 통해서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흉내내고 있습니다. 그럴듯하게 성령의 열매를 흉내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성경적으로 보자면은 이러한 성령의 열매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결과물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그럴듯하게 흉내를 낸다 할지라도 결코 성령의 열매를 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이 거듭나서 자신 안에 성령께서 거주하시게 되면 그때부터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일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형성하게 되면 성령님이 일하시고 그 결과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므로 성령님께 자기 자신을 맡겨드리고 성령님께서 열매를 맺어주실 수 있도록 내어드려야 합니다.
거듭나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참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열매의 첫 번째 특징은 사랑입니다. 성경은 온 율법이 한마디 말, 곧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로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안에서 행하는 섬김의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나머지 9가지 열매들을 이끌어주는 견인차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성령의 열매로서 사랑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집트 왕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출산 때에 있는 아이들을 살펴서 아들이거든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고 했을 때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이집트 왕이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하지 않고 사내 아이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 권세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그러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첫 번째 열매인 사랑은 먼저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된다는 이 말씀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현대 기독교는 참으로 많은 면에서 왜곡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 없이도 사랑을 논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이 그리스도인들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고 잃어버린 혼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내보이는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는 이렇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들과 천사들의 방언들로 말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내는 놋이나 시끄러운 꽹과리가 되고, 방언을 아무리 말하고 천사의 언어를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은 시끄러운 꽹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언의 은사가 있어 모든 신비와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또 내가 내 모든 소유를 주어 가난한 사람을 먹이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사실 사랑 없이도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고 자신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면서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4절부터는 사랑의 정의를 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급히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를 기뻐하며. 여기에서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리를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인본주의에 찌든 사람들에게는 성경이 제시하는 사랑의 정의를 받아들이기 어렵게 만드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성경적 사랑의 정의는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참 성경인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고 자신의 모든 소유를 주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고 먹인다 할지라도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사람들에게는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사랑 없이도 그러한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 사랑의 관점에서 보자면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사랑은 사실 성경적으로 봤을 때 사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불의를 기뻐하고 진리를 기뻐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뎌내느니라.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역사하는 사랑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자신의 고난과 생활의 모든 면들과 이러한 것들을 참을 힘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주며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 원동력을 제공합니다. 사랑은 결코 시들지 아니하나 예언들이라도 끝이 올 것이요 방언들이라도 그치게 될 것이며 지식도 끝나게 되리라. 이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있으나 이 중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가장 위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를 기뻐하는 사랑입니다. 이러한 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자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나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화평이니라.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나 성령을 통하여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로마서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육신이 죽은 줄로, 즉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줄로 여기는 사람만이 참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육신 안에는 선한 것이 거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선을 행하고자 하는 원함은 있을 수 있지만은 선한 것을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할 바울 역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야 어떻게 선을 행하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선과 악이 무엇인지조차 제대로 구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성령의 열매, 즉 첫 번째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하고 그 거듭난 사람이 성령을 따라 행할 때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욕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성도 스스로가 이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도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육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에는 죽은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자로 여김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하나님께는 산자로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십자가에 처형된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폭력적이고 세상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받을 만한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신이 죽는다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럽고 한 번에 죽지 않고 질질 끄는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사실 지속적으로 고통이 따릅니다. 고난이 따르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삶은 단순히 한두 번, 몇 번 하고 끝나는 그러한 삶이 아닙니다. 10대 때 구원을 받았다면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주님이 늦게 오신다면은 죽을 때까지 배반과 박해와 시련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이 죽은 줄로 여겨서 이 한 알의 밀의 죽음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기는 자들보다 더 낫다는 로마서의 말씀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